그런 거는 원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자, 재밌네요, 역시나.
1대1에서 네.
네, 맞습니다. 이전 이제 예선 그 4강전 같은 경우 4강 선발 경기는 2대 0이었거든요. 또 이제는 다시 1대1이 돌아오네요. 확실히 씨름의 희열에 출연했던 이 두 선수답게 팬분들을 위한 서비스가 있네요.
그렇군요.
이제 본 실력을 보여줘야죠, 두 선수 모두.
자, 1대1인 상황에서 손희찬과 오흥민의 4강 진출을 결정지을 수 있는 세 번째 판입니다. 현장에 계신 팬분들도 손희찬과 오흥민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보시기, 지금 화면에서도 나오지만 이 선수들도 현장에 앉아서 이 샅바TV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경기 영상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선수들도 달리 그냥 못 봤거든요.
김태우 감독 부산 갈매기를 이끌고 있고 오흥민 코치가 지금 선수로 8강에서 지금 뛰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잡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오흥민!
자, 옥민장사.
아, 손희찬 무릎 꿇고 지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밀어치기 기술에 아쉽게 당했네요. 찰나의 순간이었죠. 아쉽습니다. 이렇게 옥민장사가 손희찬 선수 2대1로 누르고 4강에 진출합니다.
아, 태백급에서 이런 밀어치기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또 흔들죠. 이번엔 오른쪽으로 흔들죠.
네.
옥민장사가 보는 순간 밀어치기.
자, 이 장면입니다.
자, 손까지 풀어서 마무리를 확실하게 하네요. 순간적으로 왼쪽을 봤던 그 모습이 노범 장사 뒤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보시죠. 아, 네. 오흥민의 승리였습니다. 이렇게 장사 3명이 지금 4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해용과 노범수의 대결인데, 역시 장사 간의 맞대결이라서.